토하토하. 안녕하세요, 한토리입니다. 12일간의 오딘 무소과금 체험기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1렙부터 53렙 챕터 3을 넘어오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주마등처럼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갑니다. 처음 시작은 외창이 형하고 우리끼리 신섭 가가지고 쟁하면서 재밌게 놀자, 가볍게 놀자라는 취지로 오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스펙 차이도 나고 결국은 한 곳에 길드로 뭉쳐서 무소과금으로 스펙업하는 모습을 이제 방송으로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보스 잡는 것이 너무 서투르다 보니까 몇 번이고 반복을 하고 또 그러다 보고 깨면은 또 다음 보스에서 또 몇 번이나 반복을 해서 잡고, 갈수록 어려워지는 패턴과 또 투력이 안 되면은 잡지 못하는 이제 광폭화 시스템, 이 광폭화 시스템이 정말 충격이었어요. 정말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뭐 다이아가 모이는 대로 아이템 수집을 해서 꼬박꼬박 spec up을 하고 레벨업 또한 꾸준히 진행하다 보니까 지금 이 레벨과 지금 투력까지 오게 되었네요. 조그만한 이 과금으로 최대한 많이 저는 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오딘을 처음 접했을 때는요, 그래픽에 한번 반하고 또 제가 여캐릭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다른 게임을 하거나 MMORPG를 하게 되면 남캐를 우선적으로 하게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여캐릭을 하게 되었지만은 예쁜 여캐릭에 또 두 번 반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타격 모션이라든지 뭐 효과음, 그리고 배경 사운드, 뭐 그런 부분을 봤었을 때도 정말 PC 게임을 하는 듯한, 또 콘솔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정말 오딘을 하면 할수록 빠져드는 게임이었습니다. 길드 시스템 또한 제가 제대로 즐기지 못하여서 조금 아쉽지만요. 파티를 하여서 퀘스트를 밀고 파티 위주의 사냥과 또 필드 보스 컨텐츠는 정말 PC게임 못지않은 임팩트를 주었습니다. 너무 화려해서 눈이 아플 법도 하지만 그렇지 않았던 게 너무 신기했고요. 여러모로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다. 오딘은 디테일한 게임이다 라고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활강하는 재미 또한 신선했어요. 아이온 할 때 그 활강하는 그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PC게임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 또 과금적인 요소는 리세마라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해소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접근성이 타 리니지 like 게임에 비해서 쉽다라고 느꼈습니다. 무과금도 전설 변신을 가질 수 있다는 희망만으로도 충분히 게임을 즐기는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MMORPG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방송한 지 어느덧 2달이 지났습니다. 두 번째 게임 방송이 오딘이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여러모로 또 한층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 않나 싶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조금 더 준비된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고 조금 더 알찬 컨텐츠를 가지고 방송을 해서 우리 시청자님들과 같이 소통을 했다면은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한층 나아지고 한층 더 알찬 방송을 하기 위해선 또 우리 유저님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가 한토리의 방송의 질과 컨텐츠의 질을 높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람마다 각자가 좋아하는 방식의 게임들이 존재하죠. 저는 그 누구에게도 이 게임 망게임이다 하지마라, 재미없다 하지마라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직접 해보고 직접 평가를 하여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기초가 되어야 되는 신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많은 게임들을 또 소개해드리고 접할 것이기 때문에 이 신념이 무너지면은 스트리머로서의 자질이 무색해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딘 짧은 기간 참 재밌었고 많은 것을 배워가는 게임이었습니다. 또 한토리는 또 다른 재미난 게임, 또 신박한 게임으로 계속 계속 우리 유저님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딘을 즐기시는 유저님들, 오딘을 접하려고 하시는 유저님들, 정말 저는 만족을 느끼고 재밌게 하다 간 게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순아, 가끔 보러 올게. 잘 지내, 알겠지? 잘 지내, 아프지 말고. 토바.